근데 이제 발을 밟으면 대부분 이제 여기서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거든요.
네.
근데 북한에는 발 밟았다 그래서 죄송합니다 잘 안 했어요 저는.
안 해요.
네. <laughs>
그러면 그러지 않아요? 아니, 왜 발을 밟고도 쌩까냐고.
어, 어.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하냐고. 내가 밟았냐고. 발이 밟았.
응? 자, 하나 둘 셋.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유나입니다. 오늘 또 이렇게 우리 장미씨 저번에 대중교통편 얘기하다가 끊겼죠?
네.
제가 또 부탁을 드려가지고 그 재밌는 에피소드가 뭔지 꼭 들어봐야 되겠다. 그래서 오늘 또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그 장미 씨가 대중교통을 타서 뭐 혼자서 웃다 가셨으니까 저는 무슨 내용인지 전혀 감을 못 잡겠는데 무슨 내용이었길래 이렇게 대한민국에서 또 대중교통을 이용해 보시고.
네. 아, 제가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마다 항상 든 생각이 있었어요.
네.
북한은 그 차가 오면 그 줄이라는 게 없어지지 않아요. 한 줄이 갑자기 그 우리가 흔히 말하는 와야판이라고 사람들이 그냥 막 밀고 닥치면서 버스에 오르거든요.
네. 평양도 그래요?
평양도 그래요, 언니. 왜냐하면 이게 배차 간격이 이게 짧지 않기 때문에 한 번 버스가 올 때마다 어떻게든 그거를 타야 된단 말이에요.
어, 네. 네네네.
네, 그래서 그 줄이라는 걸 형식상 서요.
음.
서는데 일단 차가 도착하면 그다음부터는 그 줄이 없어져요. 예, 힘 있는 사람이 먼저 타는 거예요.
아, 어떡해. 그럼 남자들이 먼저 타겠네요.
네. 대체로 남자들이 먼저 타는데 만일 그 힘이 좋은 남자 앞에 여자가 섰다.
이런. 음.
그 사람이 자기가 타야 되니까 그 힘으로 여자까지 올려주는 거죠.
막 밀고 올리고 하는 거야.
밀고 올리는 거죠.
막, 그럼 다치기도 많이 다치겠네요.
어, 네. 그럼요. 네.
야.
그런 내가 대중교통을 이용해 왔단 말이에요. 예, 북한에, 한국에 딱 왔을 때, 뭐 대체로 지철보다는 버스에서 그런 일이 많죠.
네.
예, 버스가 딱 섰는데, 사람들이 안 타요.
음. 음.
먼저 타라고 눈인사를 해요.
네.
먼저 선짓도 하고, 아, 너무 신세계인 거예요.
오. <laughs> 어떡해, 어.
아, 그래서, 아, 너무 감사하다고, 이거 왜 먼저 나보고 타라고 하지?
어. 사람 그렇지?
예, 올라가면 될 텐데.
어. 어.
그럼 지구적으로 대체로 두 줄이 되거든요. 예, 이쪽으로 타는 사람, 저쪽으로 타는 사람, 어쨌든 지구적으로 올라가요.
네.
너무 좋은 거예요. 예, 이렇게 막 살이 부딪히지도 않고 예의 바르게 자기가 탈 차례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한테 먼저 타라고 양보를 해요.
음. 음.
진짜 해피하죠. 그래서 역시 한국의 대중교통은 짱이야 하고 생각을 했어요.
어. 어. 어.
그래서 제가 회사를 다닐 때부터는 환승을 많이 해요. 저희 집에서 저희 회사가 마포 상암동에 위치하고 있거든요.
음. 네네네.
네, 거기까지 가려면 세 번을 환승해야 돼요. 예, 장난 아니에요.
음. 음.
그래서 버스를 내려서 마지막 종착점에 가서 제가 버스 번호를 말할게요. 6511번 버스를 타요.
<laughs> 에?
네, 제 말이 거짓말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제가 버스 번호를 깝니다.
6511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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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6511번을 타는데 그게 한강 저기 막 마포대교를 지나가요, 언니. 예.
음.
근데 이거를 놓치면 배차 간격이 예, 짧지가 않거든요. 15분 내지 10분이에요. 근데 이 15분 내지 10분 때문에 지각을 하냐 아니면 그 제 시간에 회사에 들어가냐 이게 달려있기 때문에 이 버스를 놓치냐 타냐가 정말로 중요해요.
음. 도착하느냐? 어. 네. 음, 음.
근데 대체로 그 시간대에 버스가 꽉 차요.
사람이.
만차예요.
음.
네. 그래서 앞문을 안 열어요. 애초에. 뒷문을 열거든요.
음.
뒷문을 여는데 들어가는 곳이 두 개예요. 딱 갈라져 있어요. 사람들이 언제 줄을 섰던가 싶게 북한 사람들 저쪽 가라. 갑자기 우와 달려들어요.
어. 오.
더 웃긴 게 뭔 줄 알아요?
출퇴근 전쟁이네.
네, 출퇴근 전쟁인데 그 차 타는데 언니 아까 왼쪽과 오른쪽으로 갈라져 있다고 하잖아요.
응.
이게 봉울 사이로 갈라졌단 말이에요. 막 타요.
네네네네.
근데 이쪽에서 힘이 세면 이쪽으로 타던 사람들 다시 <laughs> 밀려나와요.
네. 밀려 나와? Oh my god!
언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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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밀려나오면 황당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너무 이쪽에 들어가니까 이쪽이 튕겨 나오는구나.
네, 그리고 오른쪽에서 힘을 밀면 왼쪽 사람들이 튕겨 나오는 거예요.
아니, 우리나라에서 지금 일어나는 일이죠?
네. 맞아요. 도전을 합니다.
안 튕겨 나왔어요?
다른 사람 뭐 패딩을 잡든 뭐 네, 가방을 잡든
음. 머리끄닥지를 잡더라도.
<laughs> 저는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립니다.
아, 야, 이거 진짜 재밌네요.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 진짜 웃긴 영상을 한번 봤었는데, 예, 일본에서 그 출퇴근 시간에 지하철을 타는 거였어요.
네. 네. 반전에 반전이에요. 이거는. 네.
근데 이제 지하철 그 역무원들이 이 제복을 입고 나와가지고 이제 그 지하철에 사람이 탔는데 너무 많으니까 사람을 막 한 사람은 밀고 문을 닫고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네. 네.
사람 막 밀어놓고.
네. 네.
제가 그걸 보면서 이야, 정말 뭐가 상상이 되냐면 북한의 그 군대 나가는 철에 그 군대 이 머리 빡빡이 깎은 애들 막 기차에다 꽉 태우잖아요.
네. 네.
그런 생각이 막 들더라고요.
내가 어떤 상황까지 갔냐면요, 언니. 그 비좁게 비벼서 탔어요. 문이 겨우 닫혔단 말이에요.
음, 음.
그래서 도착지로 갔는데 문이 열리잖아요.
어, 튀, 어, 어.
그러면 저희가 공간이 없는데 저희를 구겨 넣었기 때문에 문이 <laughs> 열리는 순간 뒤로 이렇게 자빠져요, 언니.
뚜루룩 쏟아지는 거 아니야?
뒤로 자빠지는데 내 뒤에 어떤 남자가 있었단 말이에요.
<laughs> 응.
그 사람이 먼저 내리는데 뒤에서 이 비좁게 탔던 사람들이 갑자기 문이 개방되면서 여유가 생기다 보니까 내가 이렇게 뒤로 사선으로 넘어졌어요.
어. 네. 어머.
<laughs> 이 사람, 제 밑에 있던 사람이 지금 버스를 타려고 기다리던 사람이 나를 이렇게 받쳐들고
어머, 어떡해.
그런 상황까지 갔었어요. 내가 내려서 너무 감사하다고 인사를 올렸는데 그 정도로 아침 출퇴근이 만만치가 않아요.
이야.
진짜 출퇴근 전쟁입니다.
음. 아니, 저기, 버스 회사 우리 사장님들에게 좀 부탁드릴게요.
네.
그 배차 간격을 한 3분으로 <laughs> 두시면 안 될까요?
저도 이제 그 미용실을 출근할 때 대중교통을 정말 많이 이용했어요.
아,
그래서 이제 그때 당시는 임산부 배려석이라는 게 없었어요. 그래서 그냥 임산부가 타면 배가 이렇게 나오신 분이면 자리를 양보하고 이랬는데 그때는 이게 애기들 손 타고 이렇게 손목을 잡고 타도 이게 이렇게 배려를 해서 이제 놔줘야 되잖아요.
음, 음, 아, 네.
그렇게 이제 돼 있었는데 출퇴근 시간이 되면 지하철도 정말 꽉 차거든요. 그래갖고 발을 그렇게 많이 밟혀요.
음. 아, 맞아요.
발 밟히는 때가 <laughs> 많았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발을 밟으면 대부분 이제 여기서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거든요.
네.
근데 북한에는 발 밟았다 그래서 죄송합니다 잘 안 했어요, 저는.
안 해요.
네. <laughs>
그러면 그러지 않아요? 아니, 왜 발을 밟고도 쌩까냐고.
어, 어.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하냐고. 내가 밟았냐고. 발이 밟았지. <laughs>
내가 밟았냐, 발이 밟았지.
어, 내 발이 밟았지.
어.
어, 그렇게 배째라 나간 사람도 있어요.
근데 저는 그때 새내기 때인데 우리 한국 분들은 발발 아 죄송합니다. 아주 아주 그 정말 그 마음을 담아서 자세를 이렇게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는데 너무 깜짝 놀란 거예요.
네. 네.
그래서 그랬는데 제가 또 이제 외국을 나가니까 외국 사람들도 이렇게 부딪히거나 지나가다 부딪히면 아 I'm so sorry 이렇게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처음에 왔을 때 그 사과하는 거를 좀 잘 못했어요.
네. 네.
근데 장미 씨는 대중교통 이용하다 보면 그런 좀 사과할 일이 많이 <laughs> 생기지 않을까요? 그렇게 부딪히면?
저는 솔직히 사과는 몸에 좀 배어 있었어요. 예, 이게 저도 모르는 사이에 사과는 많이 했는데 사실 저는 어려운 분들을 잘 도와드리거든요.
음, 음,
뭐 예를 들어서 오지랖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나이 드신 분이 힘들게 계단을 올라간다고 하면 그 막 그 커리어 아니, 그 캐리어랑에 들어주고 가방도 들어주고 저는 그래요.
음, 음, 음. 네.
네.
되게 좋은 자세예요.
아,
왜냐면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보니까 이 시민의식이 굉장히 좀 발전돼 있잖아요.
네. 아, 네.
그러다 보니까 요, 감사합니다 하고 죄송합니다만 잘해도 이쁨 받겠더라고요.
음.
장미 씨는 이제 그 대중교통을 이용하다 누구 어깨에 이렇게 기대서 잡은 적은 없어요?
에이, 없습니다. 저는 어떤 분이 어깨에 기대는 거를 앞으로 몸을 뺐어요.
아, 응, 어,
예, 그러니까 그분이 앞으로 몸을 빼다 보니까 그 옆으로 이렇게 기울어진 거죠.
음,
다시 몸을 바로 세우시더라고요.
어, <laughs>
예, 어떻게 그러니까 이분이 이렇게 이렇게 세우고 내 쪽으로 머리를 기울기가 미안하니까 다시 옆으로 이렇게 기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쪽 분도 똑같이 행동하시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다시 옆으로 기울더니 다시 바로 서고 가서 어떻게 마냥 피곤하니까.
음.
그리고 제일 웃긴 게 뭔 줄 아세요? 지하철에서 꼭 볼 수 있는 간격인데 아침에 출근하는 지하철에서 대부분이 다 졸아요.
근데 북한 같으면 절면 뭐 같은 게 없어지거든요.
그거 당연하죠.
절 수가 없어.
네.
너 자라. 내가 짐 보고 있을게.
네.
그러면은 장미가 자는 거고 또 장미가 깨면 언니 또 좀 자라요.
네.
그럼 내가 자는 거지.
맞아요, 언니.
여기는 가방 놓고 자 이렇게.
네.
이거 뭐 가져갈라 그러면 그래서 처음에 저는 대중교통 탈 때 그 조는 게 이해가 안 됐어요.
네.
야 저거 자나?
음.
뭐 보니까 진짜 장미 말만 따라 다 자는 거예요.
네. 근데,
그래서 이야 아이고, 신기한 곳이다.
네. 저희 그러잖아요. 그 북한은 따로 비행기라든지 이런 운송수단이 없으니까 대체로 지금은 비행기가 생겼어요. 제가 탈북하기 전에는 기차를 이용하거든요.
네네네. 국내선 한다면서요. 네.
기차를 이용하는데 대체로 그 좌석이 한 팀이 돼서 자, 너희 자라. 내가 오늘 버철을 서겠다.
그렇지.
예, 그냥 2시부터 4시까지 깨워요. 나 이제부터 자겠으니까 4시부터 6시까지 내가 버철을 서라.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렇게 돌아가면서 버철을 설 만큼 그냥 깜빡 졸았다가는 짐을 다 잃어버리기가 일쑤예요. 네.
제가 그래가지고 이제 한국에 와서 처음으로 최초로 이제 외국을 나갈 때였어요.
어, 네.
캐리어를 들고 공항 버스라는 걸 처음 타본 거예요.
네.
근데 캐리어를 나보고 달래.
응.
그 무슨 버스 밑에다 배밑장에다 깐다는 거야.
어, 네네네.
그 캐리어를 다 주고 몸만 타라는 거야.
네.
근데 보니까 한국 사람들 순순히 그렇게 하더라고. 기사한테 딱 캐리어를 주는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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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그 캐리어를 뭐 버스 문 열고 그 안에다 놓더라고. 그래서 난 들고 타겠습니다.
네네네.
그랬지.
당신을 믿지 못하겠다. <laughs>
기사님이 아니 이거 들고 탈 수가 없대. 이거 큰 걸 어디다 들고 타냐.
아, 네. 네, 네.
여기다 놓으라는 거야. 그래서 여기다 놓으면 분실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 그거 왜 분실되냐. 여기다 싣고 거기 공항까지 가서 딱 내려준다는 거야.
네, 네.
근데도 믿지 못하겠어서 처음에 그랬던 생각이 날 정도로 이게 정말 처음에 와서는 저도 그랬어요.
아,
근데 또 우리 장미 씨가 또 이렇게 대중교통을 이용하면서 웃긴 일들도 있네. 매일 그렇게 좀 튕겨나오고 튕겨 들어가고 이렇게 다니나요?
네. 대체로 그렇죠. 대체로.
<laughs> 지금도?
운이 좋으면 정말로, 예, 그냥 쉽게 탈 때도 있는데 대체로 힘들어요.
어.
아침 시간은.
그럼 좀 더 일찍 나가면 어때요? 똑같아요?
좀 더 일찍 나가면 괜찮죠. 근데 내 몸이 아, 따라 못 서니까 이게 슬프죠.
어. 근데 제가 새벽 5시에도 지하철 타러 나갔어요. 첫차. 그때도 사람 많아요.
네. 아, 그래요.
얼마나 우리나라 분들이 정말 치열한 경쟁 속에서 열심히 사는지 모릅니다.
부지런하네요. 네.
그래서 정말 낮에 차가 많기 때문에 저는 다 대한민국 사람들은 다 차 타고만 다니는 줄 알았는데 첫 차에 나가도 사람 엄청 많아요.
네.
그러니까 그렇게 열심히 산다라는 거 대중교통 이용해보면 장민 씨도 느끼잖아요, 폐부로.
아, 맞아요.
예, 그래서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이만큼 발전하기까지 얼마나 사람들이 정말 열심히 살아왔는지를 정말 대중교통 타면서 많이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대중교통을 하시는 분들, 또 정부 차원에서도 이렇게 좀 우리 열심히 일하시는 회사원들이 출퇴근하는데 좀 문제가 없도록 배차 간격을 좀 더 생각해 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우리 장미 씨 채널 거침없는 장미 혹은 백만송이 장미 많이 좀 사랑해 주시고 저희 또 다음 기회에 기회가 되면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